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 아름다운 아침, 생명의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5년 12월 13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9장 1절부터 14절, 목이 곧은 미련한 자, 듣고 순종하는 지혜자. 오늘 본문에 몇 가지가 눈에 띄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일단 1절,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 우리 앞에서 묵상했던 말씀 중에 26장 11절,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처럼 미련한 자의 행동도 그렇다. 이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한 번 한 것을 실수할 수 있는데 그것을 실수한 것을 가지고 고쳐나가는 것이 지혜인데, 실수할 수는 있지만 이것을 의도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하는 미련한 자인가, 의도적으로 목을 계속 곧게 하는 마음이 딱딱해진 존재인가, 이것이 지혜롭지 않은 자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자다라는 것을 1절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주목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18절, 13절 보시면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 하나님은 통이 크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요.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은 나의 판단으로 어떻게 저 사람 저런 사람에게 하나님 복을 주시는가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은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큐티는 이 말씀이 누구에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먼저 주시는 말씀이죠. 1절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13절 말씀도 결국은 자기가 보기엔 자기는 의인 같고 다른 사람 악인 같고, 그래서 악인에게 우리가 마음대로 판단하는 이런 우를 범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나도 어리석은, 나도 실수가 많은, 나도 악인처럼 부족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에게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통이 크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삶의 내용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인생이란 교정하는 기회, 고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하나, 이 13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불평과 불만이 사라집니다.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이 없어집니다. 나 같은 자에게 하나님이 엄청난 것을 부어주셨구나. 그럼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거룩한 주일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를 주시는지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에 구절이 아주 독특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다툼은 백해무익하다. 이렇게 쉽게 이렇게 묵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기 약간 번역상의 문제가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를 이렇게 대비시키면서 참 독특한 본문을 주고 있는데, 성경 말씀 중에서는 이게 번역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약간 의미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절 말씀을 보면서 이 다툼의 백해무익과 함께 그 다음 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퉈서 법정, 이 법정 용어입니다. 법정 갔을 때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다라는 것은 어쨌든 이 미련한 자의 행동을 주어로 해서 설명을 해야 합니다. 어쨌든 이 묵상 나눔에 대해서 나눔 시간에 이것을 복잡하게 나누는 것보다 어쨌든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는 이 다툼으로 법정까지 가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과 평화가 용서와 서로 용서를 주고받는 이런 아름다운 사귐과 삶이 넘쳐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의인 악인이 참 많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어제 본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죠. 12절, 28장 12절, 28절 이런 말씀과 연결시켜서 하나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입니다. 좋은 사람이 세워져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의인으로서 좋은 사람으로 세워져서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소망을 품고 이제 연말인데 이 2015년 남은 시간들을 아름답게 보내고 감사하면서 보내고 은혜에 집중하면서 보내고 내년도 2016년도를 기쁨으로 소망하면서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십시오.